나나나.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오늘 거북이랑 수영했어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해양 액티비티는 현지에서 흥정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한국에서 예약하고 가는 게 나을까요? 수현님 어디를 가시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느 나라를 가도 한국인 통해서 한국 업체를 통해서 하는 게 퀄리티는 진짜 좋고 믿을만해요. 근데 약간 더 비싸긴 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장점은 좋고 믿을만하고 말도 잘 통하고 한국어 가이드고 한국 분들은 이게 웃긴 게 한국 분들은 진짜 부지런하고 말도 잘 듣고 한국 그룹만 있잖아요. 한국인만 있는 그룹으로 해서 이제 투어를 가면은 진짜 빠릿빠릿해 다들. 그래가지고 몇 시까지 모이세요 그러면은 시간 딱딱 맞추고 말 진짜 잘 듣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해. 그리고 중국인이 몇 시에 어딜 가는지 다 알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한국 가이드분들은 중국인보다 먼저 빨리 가. 그 시간 스케줄이 딱딱 다 있어. 그래가지고 되게 잘해줘요. 한국인끼리 투어를 가면은. 이제 단점은 조금 비쌀 수 있고 한국인만 있으니까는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근데 저는 한국인끼리 가는 투어도 좋아해요. 하지만 한 명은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때에 따라서. 게스트하우스만 가도 한국인 부지런한 거 실감. 진짜요. 오늘도요 투어를 했는데 와우, 말을 진짜 안 듣는다. 말 좀 들어라 진짜. 인도 처음 이제 투어할 때는 인도 2명의 가족 그룹이랑 저 혼자 있었어요. 말 진짜 안 들어요. 들어가자 해도 안 들어. 말 안 듣고 질서 뭐 그런 거 없어. 자기네가 먼저야. 중요한 거야. 내가 사진 찍고 싶으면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오늘도 이제 하는데 가이드분이 물속에서 이제 거북이랑 한 명 한 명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했어요. 분명히 다 영어를 잘해. 다 잘해. 다 알아들어. 근데 이제 가이드분이 한 명씩 사진을 잘 찍어줄 테니까 내가 코리아 하면은 코리아 네가 오고 그 다음에 뭐 인디아 하면 인디아가 너가 와라 이렇게 했는데 말을 절대 안 들어. 거북이 보이면 미친 듯이 그냥 다가와. 내가 찍고 있단 말도 안 내가 찍어야 돼. 인도 어우, 됐고 오리발로 얼굴 막 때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닙니다. 애기는 더 난리 났어. 와우. 수영을 또 엄청 잘해 걔네는. 애기인데 왜 이렇게 수영을 잘해? 애기가요 진짜 수심 깊은 데서도 구명조끼 필요 없대 자기. 그냥 수영 막 해가지고 거북이한테 막 미친 듯이 달려가고 오리발로 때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한국인은 안 그래요. <laughs> 한국인은 말하면은 딱 가만히 딱 듣고 일로 오세요 그러면 오로로 이렇게 따라가고 이제 그만 가세요 그러면은 차에 타세요 그러면 오로로 딱 탄다고. 근데 그게 진짜 한국인이 진짜 잘 그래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필요 없어. 됐어. 안 들어. 한국 사람들이 진상이라고 막 그러는데 뭐 진상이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국 사람들 진짜 젠틀해요. 매너 진짜 좋고. 왜냐면은 한국 사람들은 만약에 누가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으면은 그 근처로 안 가잖아요. 이렇게 줄 서서 우리끼리 암묵적인 그게 있어요. 너 찍고 그래 나 찍을게. 나 찍을 때 너네가 찍어줘. 내가 찍으면 내가 너네 찍어줄게. 이런 암묵적인 동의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눈치가 진짜 빨라. 진짜 똑똑하고 눈치가 빠르고 센스가 있어. 근데 있잖아요. 다른 나라 애들이요. 만약에 내가 이제 사진을 찍고 싶은데 걔네가 먼저 찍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가서 말을 해요. 너네 찍어줄까? 그러면 어 그래 고마워 이렇게 내가 찍어줘. 그 다음에 내 차례야. 그럼 그냥 간다. 그냥 쌩 가. 그럼 저기 내가 뭐 아래 저기 나 찍어줄래? 그러면 아 그래 그래. 그제서야 나를 찍어줬는데 사진 더럽게 못 찍어. 와우. 각도를 왜 그렇게 찍어? 좀 땅을 수평 좀 맞춰주면 안 돼? 근데 한국 사람은 그러지 않아. 그래 우리가 너 찍어줬으면 나도 이제 너 찍어줄 차례고 너가 나 3장 찍어줬으면 난 5장 찍어주고 이런 게 있어요. 한국 사람끼리 센스가 있다고요. 전 그래서 한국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근데 전체적으로 동양인들이 사진 잘 찍어요. 그렇기도 해요. 맞아요. 중국 사람들도 잘 찍고 잘 찍어. 우리 민족이 짱이에요, 여러분. 말도 잘 통하고 이제 각도를 좀 돌려보세요. 뭐 뽀뽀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어머님들 이제 아버님들이 해가지고 뽀뽀 뽀뽀 하면 어머님 아버님 부끄러워하시면서 이제 뽀뽀하신다고. 제가 그런 걸 잘하거든요. 에이 뽀뽀하셔야지 이러면 어머님 아버님들이 뽀뽀하시거든요. <laughs> 한 10장 찍어주고 확인까지 시켜주는 게 한국인들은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내가 한국인이어가지고 소울이 착착 잘 맞아.